다음으로 관경 최적화 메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설계 유속 수정 메뉴를 선택하시면은 관경 최적화에서 사용할 데이터들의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최소 직경, 뭐 최대 직경, 이와 같은 관에 대한 최대 범위라든지 평균 유속에 대한 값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설계 유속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관을 썼을 때 가장 이 값을 기준으로 현재 어떤 관을 써야 가장 최적의 관으로 설계할 수 있는지 그 설계 알고리즘 데이터들을 만들어주는 게 관경 최적화 메뉴입니다. 다음으로 실행을 통해서 harmonic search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대상 선정 메뉴를 클릭하시고 지금 총 링크가 관이 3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먼저 1번 라인 L1 관로 1번만 자동 간단하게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최적화 준비를 클릭하시면 보기와 같이 후보 관종이 하나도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후보 관로에 가셔가지고 어떤 관종을 구체적으로 어떤 관종을 통해서 이 최적화 harmonic search를 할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후보 관로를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최적화 준비를 클릭하시면은 최적화를 진행하게 되고요. 여기서 목적 함수로 나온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값의 변동이 없는 지금 1번부터 30번까지 진행을 했는데 이 중에서 값의 변동이 없는 것 중에 값의 변동이 가장 없는 번호를 선택하시면은 됩니다. 지금으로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관 harmonic search 중에서는 값의 변동이 없으므로 아무거나 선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승인 하고 닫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